분들께서 이렇게 도와주셔서 가고 있습니다. mimic 사셨네. 나도 mimic 살려다가 지금 슬라임 협회장 있길래 산 건데. 음, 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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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어? 요거? 칠이삼팔 팔삼 일 거예요. 반가유. <laughs> 맞짱! 패스원이 안 되네. 이거 뭐지? 아, 자, 고고고. 삐리링! 가자! 가보겠습니다. 어, 어, 뭐야? 오, 아이템 개 많아. 이거 다 상자, 이거, 이거 페이크 같은데, 이거? 맞네. 젠장. 아이템 아니야? 자, 됐다. 오, 개쎄! 오, 오, 개쎄! 개쎄! 어, 짱쎄! <laughs> 짱쎄! 이 사람 뭐야, 이거? 뭐지? 짱센걸? 뭐지? 소드마스터세요? 뭐야, 저거? 사기 아닙니까, 저거? 잡혀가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약점은 뭐야? 아, 겨우 잡았어, 하나. <laughs> 뭐야? 저 뭔데, 저거? 오, 아이템이다. 오, 이거 뭐야, 이거? 오, 어디 들어가세요? 오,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어? 뭐야? 뭐야, 이거? 님? 아하, 아하, 아하. 갑시다. 네. 자, 뭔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들 쩌는걸? 오케이, 오케이. 응? 아, 저 비행. 저 비행 얻으래요. 어? 아, 죄송. 아, 네.
아, 맞다. 미리 사야 되는데 까먹었네. 치매라 죄송합니다. 다시 이곳을 거쳐야 된다고? 미안해요. <laughs> 죄송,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테스트를 미, 죄송합니다. 페아 라이드를, 아, 아닙니다. 히. 멍청했죠? 여러분들 이렇게 멍청한 짓 하면 안 돼요. 저는 멍청하니까 그런 거고요. 어디까지 가야 돼? 잘 가고 있는 거지? 여기구만. 냉. 이거 라이드 이제 크리스마스 산 거든. 저거 더 멋있는걸? 저거 진짜 멋있는걸? 어, 저거 살걸. 아, 여기까지 가야 돼? 멀구만. 몰랐네. 이십삼만 개요. 오크 게이트. 돈은 사놨죠? 네. 자파상관 파나? 강화하고 싶은데. 오늘은 그냥 시청자분 버스 타야지. 에헤 에헤. 너 얼마나 강해지신 거야? 무슨 뭐 저 미미게 한 방에 죽는데? 여기구만. 오. 오. 응? <laughs> 아. 오케이. 사만 골드. 어, 됐다. 세공사? 여긴가? 세공사 어디 있어요? 저기 님? 왜 잠긴겨? <laughs> 아, 대장간, 대장간 다녀오래요. 갑시다. 오, 이쁘다, 캐릭터. 체력 회복할까? 응? 뭐지? 뭘 제작하는 거지? 뭐 하는 거지? 못 봤어요.
뭐지? 세공도구 세트. 아, 강화가 안 되네. 네. 헤헤. 몬스터! 몬스터! 에헤. 아, 오케이. 이제 들어갈 수 있네요. 나 이거 미리 할걸. 죄송해서 어떡하냐 이거. 오케이. 알았어요. 나 마우스, 마우스 깨졌는데? 뭐 어떤 거 있던데? 어, 안녕? 스킵도 안 되네? 그래. 엘프링 오십 개. 좋습니다. 펜던트. 두 시간이 흘렀다. 다리가 살짝 저린데. 오케이. 음. 어, 이렇게 되는 거구나. 깨진 것도 수리하고. 아, 네. 뭔데? 아. 네. 비행 가능하대요. 뭐, 뭐, 뭐가. 오케이, 고고고. 갑시다. 따라가면 되겠지? 지금 회복 안 하는 거 이제 그 아까 왔던 데 또 가야 돼가지고 <laughs> 그것 때문에 그렇죠. 그냥 지나가면 되는 건데 이제 비행이 가능하대요. 신기하네. 나중에는 블링크도 가능한 건데 블링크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laughs> 방가 방가 어떻게 하셨대? 안 뜨는데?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아. 응? 지름길 있어요? 지름길 있어요? 어크. 지름길. 지름길 어떻게 하는데? 아, 지름길에 대하여? 아. 어크. 어크, 어크. 고고. 나 지름길에 대해서 바로 해드림. 우와. 오. 오, 오. 오, 개신기해. 어씨, 못 먹었어. 어씨, 뭔데 저거? 몬스터였어? 너 몬스터니? 오, 개멋있어. 오, 아이템. 오, 이거 아이템 같아. 오, 신기해. 어, 안 먹어졌는데? 끝났네? 오, 게이득. 아, 여기야?
고파 대기 중. 알겠습니다. 여기로 가면 되는구나. 아, 슬라임 소환. 에헤? 에헤? 기다리고. 비번 필요 없는데? 아무도 없어? Good good good. Good good good. 근데 이것도 꽤 오래 했네. 갑시다. 오, 씨, 개멋있어. 뭐 어떻게 한 거야? 오, 씨, 뭐야, 개멋있어. 나도 하고 싶어. 오, 오, 개쩔어. 개쩔어. 호호, 호호, 씨. 오. 뭐야? <laughs> 대박. 후훗. 자, 가보겠습니다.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인 것 같네요.